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행복의 조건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행복을 갖는 데는 내적 외적인 많은 조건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조건이 마음입니다. 마음이 불행하면 환경적인 조건은 아무리 잘 구비해도 행복은 다가오지 않습니다. 세계의 영웅 나폴레옹은 세계 정복을 꿈꾸며 영토를 확장했고 사람들이 부러워할 것은 다 가졌던 사람입니다. 지배와 소유의 정상에서 인생의 성취감도 누렸습니다. 그러나 죽을 때 그가 남긴 말은 내가 진정 행복했던 때는 단 육 일밖에 없었다, 그렇게 말했습니다. 온 구라파를 정복하고 구라파의 천하를 호령했던 나폴레옹, 부귀영화 공명을 한 몸에 가졌던 프랑스의 황제.